도, E 마이너, A 마이너, 랄라 솔 F, G7, 솔 라 시 도, E 마이너, A 마이너, 랄라 솔 F, G7. 안녕하세요. 누구나 배우기 쉬운 통기타입니다. 오늘은 중급자를 위한 스트로크 시간으로 젊은 연인들 후편 영상입니다. 오늘 하실 내용은 우리가 젊은 연인들 전편에서 리듬에 대해서 다루었고요. 그 다음에 베이스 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코드 진행 연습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코드 진행 연습 하나를 더 하고요. 그리고 노래 맞춰 연주하기 60과 70 bpm 두 가지 속도로 연습하겠습니다. 그리고 노래하며 연주하기는 70 bpm으로 연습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코드 진행 5번 가겠습니다. 코드 진행 5번은 리타르를 연습하기 위해서 제가 넣었는데요. 그래서 다른 부분은 지금까지 하셨던 코드 진행과 똑같이 그대로 치시면 되고, 맨 뒤에 두 마디째 보시면은 리타르라는 기호가 있죠. 그래서 이 기호는 점점 느리게, 그래서 이 곡 맨 마지막 끝나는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 5번을 보시면은, 5번 악보를 보시면 리듬보가 없죠. 그래서 기타로 베이스 런을 어느 부분에서 쳐야 될지 조금은 당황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곡에서 지금까지 연습하셨던 거에 보면은 A 마이너에서 F로 넘어갈 때 랄라솔 파 하면서 쳤었고요. 그 다음에 G7에서 C로 넘어갈 때 베이스런 솔라시 도 이렇게 쳐주셨었죠. 그래서 그 부분을 마음대로 넣었다가 뺐다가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꼭 이 부분을 베이스 런을 A 마이너에서 F로 넘어갈 때 꼭 넣어야 된다. 또 이 부분에서는 반드시 안 넣어야 된다. 뭐 이런 거는 없고요. 그러니까 연주하는 사람 내키는 대로 원하시는 대로 베이스 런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연습하실 때는 자, 첫 번째 마디와 두 번째 마디 A 마이너에서 F로 넘어갈 때는 랄라솔파 우리 많이 했던 거 랄라솔, 그 다음에 F로 넘어갈 때 F 자자자자자 이렇게 하셨었죠. 이 부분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마디와 네 번째 마디 G7에서 C로 넘어갈 때는요, 이게 노래 끝나는 부분이라 여기서는 넣지 않겠습니다. 자, 그렇게 약속을 하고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맨 뒤에 두 마디를 제가 한번 어떤 느낌으로 치셔야 될지 한번 들려드릴 텐데요. 들려드리기 전에 어느 부분에서 리타르를 할 거냐면은, 자, 맨 뒤에서 두 번째 마디에 보시면 C로 갔다가 G7으로 가죠. 그 G7의 맨 마지막 딴, 다, 다운 세 번 칠 때 이때 리타르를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느낌을 어떤 식으로 하시면 되냐면, 자, C부터 갑니다. 짠, 자자자, 짜짜짜, 짠, 자자자, 짜짜짜 하신 다음에 C로 이렇게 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셨죠? 그래서 리타르가 네 박자 중에 네 번째 박자에서 down, down, down 할 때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저랑 같이 하는데요. 자, 메트로놈 없이 천천히 짠, 자자자, 짜짜짜 이런 속도로 한번 가볼까요? 천천히. 자, A 마이너 잡으시고 준비 시작. 짠, 자자자, 짜짜짜, 짠, 자자자, 랄라, 솔, F, 짜짜짜, 짠, 자자자, 짜짜짜, G7, 짠, 자자자, 짜짜짜, C, F, 다시 C, G7, 천천히 C 이렇게 끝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 이어지셨으면은 이제 우리 60에 맞춰서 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70에 맞춰서 가겠습니다. 자, 먼저 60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갑니다. 어떤 박자로 쳐야 될지 예비박을 들으시면서 가겠습니다. 준비. 둘, 셋, 넷, 딴다다다 따따따 딴다다다 따따따 딴자자자 짜짜짜 짠자자자 랄라 솔 F 짠자자자 짜짜짜 G7 짠자자자 짜짜짜 C F C G7 짠자짜 짠 이렇게 긁어주시면 됩니다. 맨 마지막 부분에는 요 메트로놈 소리는 살짝 무시하시면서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70에 맞춰서 마찬가지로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갑니다. 준비. 둘, 셋, 넷, 짠자자자 짜짜짜 짠자자자 짜짜짜 짠자자자 짜짜짜 짠자자자 랄라 솔 F G7 C F F C 짠짜자자 짜짜짜 짠 이렇게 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코드 진행 연습 5번 마쳤습니다. 자, 그러면 노래에 맞춰 연주하기를 하기 전에 요 노래를 5개의 파트로 나누어서 연습을 하기 때문에요. 그 파트 위치 안내를 먼저 해드리고 하겠습니다. 자, A 파트는 왼쪽 페이지 두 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B 파트는 세 번째 줄부터 마지막 줄 두 마디까지가 B 파트가 되겠습니다. 자, C 파트는 자, 왼쪽 페이지 마지막 줄 세 번째 마디부터 오른쪽 페이지 두 줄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D 파트는 세 번째 줄, 네 번째 줄이 D 파트가 되겠고요. E 파트는 오른쪽 페이지 밑에서 두 번째 줄 맨 마지막 마디 C부터 시작을 하셔서요. 그 밑에 줄 맨 마지막까지 리타를 하면서 끝내는 부분까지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A 파트부터 연습을 시작을 할 건데 60 bpm으로 먼저 A 파트부터 E 파트까지 쭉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70 bpm으로 가겠습니다. 자, A 파트는 못 갖춘 마디로 시작을 하고요. 자, 요 A 파트에는 멜로디가 없기 때문에 그냥 저랑 같이 전주를 쭉 연주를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좀 전에 진행했던 코드 진행 연습하고 똑같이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못 갖춘 마디이기 때문에 예비박을 두 마디 듣고 가는데요. 두 번째 마디 맨 마지막 네 번째 박자에서 솔라시 요거를 시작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C 잡고 자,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가겠습니다. 둘, 셋, 넷, 딴다다다 따따따 딴다다다 솔라시 도 D 마이너 A 마이너 랄라 솔 F G7 솔 라 시 도 F C G7 솔 라 시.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60에 맞춰서 했고요. 자, B 파트 가겠습니다. 자, B 파트는 노래가 이제 시작이 되는 부분이네요. 자, 베이스런 유의하시면서 가겠습니다. 자, C 잡으시고 마찬가지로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가겠습니다. 둘, 셋, 넷, 둘, 둘, 셋, 넷.
E 마이너, A 마이너, 랄라 솔 F, G7, 솔 라 시 도, E 마이너, A 마이너, 랄라 솔 F, G7, C, F, C, G7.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B 파트 연습을 하셨고요. 자, 그러면 C 파트 가겠습니다. C 파트. 자, 아까 이어서 솔, 라, 시, 도, 도부터 C 코드부터 시작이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대로 베이스런 연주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쭉 가시다가 보시면은 리듬보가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리듬보가 없는 부분은 그대로 슬로우 락 리듬으로 연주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요거를 악보를 만드는데 요게 이제 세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면은 보시기가 좀 불편하시거든요. 그래서 두 페이지로 맞추다 보니까 반복되는 리듬인 경우는 리듬보를 없앴습니다. 그래서 리듬보가 없는 경우는 그대로 슬로우 락 리듬을 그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비박 두 마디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둘, 셋, 넷, 딴다다다 다따따 딴다다다 다따따 도, E 마이너, A 마이너, 랄라 솔 F, G7, 솔 라 시 도, E 마이너, A 마이너, 랄라 솔 F, G7, C, F, C, C7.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D 파트가 되겠는데요. D 파트 리듬보 없죠. 그래서 요거는 그대로 슬로우 락 리듬으로 그대로 쭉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는 베이스런 없이 그대로 연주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F 잡으시고 마찬가지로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가겠습니다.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딴다다다, F, B 마이너, F, G7, C, C7, F, B 마이너, F, G7, G7. 자, 이렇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파트 가겠습니다. 자, 2파트에서는 자, 지금 줄 말고 다음 줄에 A 마이너와 F 사이에 베이스런 넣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리타를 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C 잡으시고 마찬가지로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갑니다. 셋, 넷, 딴다다다 다따따 딴다다다 따따따 C, B 마이너, A 마이너, 랄라 솔 F, G7, C, F, C, G7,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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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이렇게 해서 끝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70에 맞춰서 A 파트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A 파트는 못 갖춘 마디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예비박 두 마디를 들을 때 두 번째 마디 네 번째 박자에서 솔, 라, 시 여기 시작하는 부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준비하시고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갑니다. 둘, 셋, 넷, 딴다다다 따따따 딴다다다 B 마이너, A 마이너, 랄라 솔 F, G7, 솔, 라, 시, 도, F, C, G7. 자, 여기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B 파트를 하겠습니다. B 파트는 노래 시작되는 부분이고요. 그대로 베이스런 중간중간에 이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가겠습니다. 자, C 잡으시고 준비. 둘, 셋, 넷, 딴다다다 따따따 딴다다다 따따따 도, B 마이너, A 마이너, 랄라 솔 F, G7, 솔, 라, 시, 도, E 마이너, A 마이너, 랄라, 솔, F, G7, C, F, C, G7, 솔, 라, 시, 도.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C 파트 가겠습니다. C 파트도 B 파트랑 크게 다른 점이 없고요. 그대로 베이스런 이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C 잡으시고 마찬가지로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가겠습니다. 둘, 셋, 넷, 딴다다다 다따따 딴다다다 다따따 도, E 마이너, A 마이너, 랄라 솔 F, G7, 솔, 라, 시, 도, E 마이너, A 마이너, 랄라 솔 F, G7, C, F, G, G7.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D 파트 가겠습니다. D 파트는 베이스런 없이 그대로 쭉 슬로우 락 리듬으로 연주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갑니다. F 잡으시고 둘, 셋, 넷, 딴다다다 다따따 딴다다다 다따따 F, E 마이너, F, G7, G, C7, F, E 마이너, F, G7, C7, 딴다다다 따따따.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2파트 남았네요. 자, 2파트에서는 리듬보가 없긴 하지만은 우리 B파트에서 했던 베이스런 그때그때 연주하시면서 가겠습니다. 그래서 A 마이너에서 F 가는 부분, 그 다음에 G7에서 C로 가는 부분, 이런 부분들 베이스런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C 잡으시고, 그리고 맨 마지막에 리타를 시키는 거 염두에 두시면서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C 잡으시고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가겠습니다.
둘, 셋, 넷, 짠, 자자자, 자자자, 짠, 자자자, 자자자, C, B 마이너, A 마이너, 랄라, 솔, F, G7, C, F, G, G7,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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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렇게 끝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70 원곡 속도로 맞춰서 연습을 했고요. 자, 여기 잘 되시면은 이제 노래하며 연주하기 가겠습니다. 자, 노래하며 연주하기. 자, 노래하며 연주하기는 70 BPM으로 가겠습니다. 자, A파트부터 시작을 하겠는데요. A파트는 못 갖춘 마디이기 때문에 우리 예비박 두 번째 마디, 네 번째 박자에 솔라시 들어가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준비하시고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갑니다. 셋, 넷, 둘, 둘, 셋. 자, 여기까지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B파트 가겠습니다. B파트 베이스런 쭉쭉 나오는데 그 부분 유의하시면서 가면 되겠습니다. 자, C 잡으시고 준비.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갑니다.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여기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C 파트 가겠습니다. 자, C 파트도 특별한 건 없네요. 자, C 잡으시고 마찬가지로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갑니다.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D 파트 가겠습니다. 자, D 파트는 그대로 슬로우 락 리듬 쭉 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갑니다. 자, F 잡으시고 준비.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2파트 가겠습니다. 자, 2파트는 악보에는 리듬보가 없지만 중간중간에 베이스런 잘 찾아서 연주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C 잡으시고 마찬가지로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가겠습니다. 둘, 셋, 넷, 딴다다다, 다따따, 딴다다다, 다따따. 자, 수고하셨습니다.